존경하는 44만 의정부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그간 추진해온 도봉산 옥정 광역철도의 노선 변경에 대한 우리 시의 입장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사업 노선 변경건은 근본적으로 당초 BC 통과 수치 0.95 이상을 유지해야 하고 총 사업비 15% 이내 증액, 그리고 당초 고시된 사업의 공기가 늘어나지 않아야 하는 필수 조건이 존재하여 난감한 상황이 있습니다. 이재명 현 도지사 또한 상기 조건이 충족될 사항이 아니므로 변경이 불가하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도의원이 주관하는 공청회에서 일부 교수가 이러한 조건을 충족할 수 있다는 주장을 제기하였습니다. 그러나 두 차례 입찰에도 조건 충족을 주장했던 교수를 포함하여 참여업체가 없어 모두 유찰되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경기도의 입장 변화가 없는 한은 더 이상 용역 시행에 실효성이 없다고 판단하여 재입찰을 추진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하였습니다. 노선 변경을 끝내 관철하지 못한 것에 대해 시장의 책임임을 통감하면서 매우 안타까운 심정으로 시민 여러분께 심심한 위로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시장을 비롯한 1,300여 공직자는 지금까지의 경험을 거울 삼아 해당 지역의 새로운 교통인프라 구축과 대안을 계속적으로 모색하겠습니다. 더 이상의 갈등과 소모적 논쟁이 초래되지 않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